우와, 난 운이 좋은 것 같아. 어서 날 실망시키지 마. 맛있는 걸 원해. 스키틀즈야. 오늘 이 정도면 성공인걸? 나도 좋은 게 나오길 바래. 미아를 질투하게 만들 맛있는 게 필요해. 뭐? 강아지 사료? 이걸 어떻게 먹어? 넌 당해졌어, 제니퍼. 안 돼. 난 맛있는 걸 원한다고. 아하, 마법의 버튼이야. 같이 눌러보자. 어라, 무슨 일이지? 여기 내 손님들이군. 챌린지에 온 걸 환영한단다.
음.
자, 버튼을 누를 시간이야. 만세, 이제 행운이 나에게 왔어. 오렌지색을 눌러야지. 훌륭한 선택이야, 제니퍼. 보드엔 무엇이 있니? 누텔라야. 정말 운이 좋구나. 커다란 통이 모두 너의 것이야. 자, 받으렴, 제니퍼. 우와, 맛있는 냄새가 나. 누텔라잖아. 이 향기는 절대 헷갈릴 수 없어. 다 쏟아 부어주세요. 원한다면 마지막 한 방울까지. 웁스. 이런, 머리에 뭔가 떨어졌어. 아하, 누텔라 통이구나. 그렇다면 다 끝났다는 뜻이구나. 불쌍한 제니퍼에게 이런 맛있는 게 쏟아지면 난 기쁠 거야. 맞아, 미아. 넌 마시멜로우가 나왔어. 거대한 팩이어서 아마 배가 고프지 않을 거야. 마시멜로우 비다. 마시멜로우를 입으로 받아먹고 싶어. 받았다? 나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음.
제니퍼, 고개를 돌려봐.
음.
미야, 뭐 하는 거야? 됐다. 소리 지르지 마. 누텔라가 없는 마시멜로우는 말도 안 돼. 이런 생각을 해내다니. 아하, 미아에겐 마시멜로우 한 상자가 있네. 아마 나에게도 주겠지? 미아, 안녕, 오랜만이야. 마시멜로우 하나만 줄 수 없을까? 먹고 싶어? 음, 안 되겠네. 고마워, 미아. 너 뭐야? 나눠주지 않으려고. 이건 내 마시멜로우니까 내가 다 먹을 거야. 이런 욕심쟁이. 그럼 내 것이 생길 거야. 버튼을 눌렀으니 어서 주세요. 실망시키고 싶진 않지만 화면엔 마시멜로우가 뜨지 않았어. 어라, 이게 뭐야? 조심해요. 이건 부드러운 마시멜로우가 아니잖아. 좋았어. 휴지. 이건 미아에게 장난을 칠 좋은 기회야. 복수해주겠어.
What?
어라? 이게 뭐지? 휴지? 왜 이게 여기 있는 거지? 넌 너의 음식을 주시해야 해. 욕심쟁이야. 난 엉망이 되었어. 어서 빨리 샤워라도 하고 싶어. 그건 안 되지. 어서 버튼을 눌러. 뭐 알겠어요. 두 개를 눌러버렸어요. 훌륭한 결정이야. 적극적으로 잘하고 있단다.
음.
모카 꿀이야.
이런, 내 머리 위로 뭔가 쏟아지고 있어. 이건 꿀이네. 만세.
기쁘다니 다행이군. 이게 가장 재미난 거야.
음, 너무 맛있어.
움직이지 마.
어? 이제 뭔가가 또 떨어지고 있어. 하얘. 눈인가? 아니야, 밀가루야.
정답이야. 이제 마음껏 즐기렴.
나보다 더 즐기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미야, 넌 굉장해 보여.
말은 그만하고 어서 움직여, 제니퍼.
좋아요. 분홍색 버튼이 괜찮아 보이네요.
너에게 바삭한 유니콘 시리얼이 주어졌어. 축하해. 자, 내가 부어줄게. 입을 크게 벌려, 제니퍼.
너무 맛있어요.
이 순간을 즐기렴. 성공은 언제든 끝날 수 있으니까.
어, 맞아요. 나에겐 누텔라 통이 있었지? 그 안에 시리얼을 모을 수 있어. 아마 먹기가 매우 편할 거야. 음, 너무 맛있다. 한 줌에 한 줌을 퍼낼 수 있어.
제니퍼, 너가 만족하니 기쁘구나.
더 만족스럽기 위해선 뭔가 더 필요해요.
뭐가 더 필요하니? 아, 그래. 우유야. 이런 딱딱한 음식은 우유가 필요하지.
자, 이건 다른 일이긴 한데 여기 양동이에 담을 거예요. 우유를 받는 동안 조금씩 먹을 수 있어요. 저 관리자님, 저는요? 보세요. 버튼을 눌렀어요. 음식을 주세요.
실망시키고 싶진 않지만, 미야, 강아지 사료는 맛있는 음식이 될 순 없겠지? 그래도 재미는 있을 거야.
휴, 악취. 이건 제가 원한 게 아닌데. 그만, 충분해요. 더 이상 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넌 아직 철장 안에 있어. 미야, 그럼 해야지.
여기서 나가면 제게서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저기를 봐, 미야. 뭔가 있어.
용감하구나. 그래도 결과는 다를 수 있지. 화면에 내 최애 콤보가 나왔어. 계란부터 시작하자.
아야, 나파. 이 돌들은 뭐지? 아니, 날달걀이잖아. 너무 싫어. 얼굴에 다 떨어졌어.
제니퍼, 괜찮니? 왜냐하면 너가 버튼을 두 개를 눌러서 그래.
끝이 아니에요?
이제 깃털이야.
이런, 깃털이야. 정말 이게 무슨 일이야? 난 지금 닭이 된 것만 같아. 저에게 무슨 짓이에요, 관리자님? 깃털이 아주 잘 어울리는구나, 제니퍼.
왜 웃고 있니? 버튼을 눌러, 미야.
네, 뭘 누를까요? 좋아, 이거다.
아하, 이건 행운이야. 타바스코. 미야, 꽉 잡아. 그리고 입을 벌리지 마.
충고 감사해요. 소스를 저에게 붓지 않아도 되는데.
그게 규칙이야, 미야. 그러니 참아야 해.
그냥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Oh, 이런, 내 입에 뭔가 들어갔어. 너무 매워.
굉장해. 너무 재밌구나.
헤이, 도와줘, 관리자님. 타고 있어요.
그럴 수 있어, 미야. 내가 도와줄게. 자, 옷을 입고 난 소방관이야. 불을 꺼줄게.
휴, 감사합니다. 이제 전부 축축해졌지만 불보단 나은 것 같아요.
훌륭해. 이제 챌린지를 끝낼 시간이야.
아하, 여기가 어디지? 챌린지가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중 한 명에게 초콜릿 분수가 주어질 거예요. 이 펜으로 가장 잘 그리는 사람에게 주겠어요. 하지만 중요한 규칙이 손이 아니라 입으로 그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시작! 나보다 멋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겨야 해. 뭐? 아니, 넌 질 거야. 왜냐하면 내가 더 잘 그릴 거거든.
빙고!
너가? 어떻게 파란색 초콜릿 분수가 있을 수 있을까? 안 돼. 난 이길 거야. 방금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뚜껑을 그냥 제거할 수 있다면 어째서 펜을 부는 걸까? 맙소사, 왜 미처 이 생각을 못했지? 해봐야겠어. 응? 아, 나 넘어져. 어때, 해봤어? 네? 아하하. 슈지, 안 부끄러워? 넌 나를 조롱하고 있어. 차라리 내 친구를 돕겠어. 넌 깨우칠 필요가 있어. 이 깃털이 나를 도와줄 거야. 아추! 뭐 나한테 뭐 한 거야? 토마토를 떨어뜨린 것 같아. 아니면 더 이상한 거? 이제 슈지는 확실히 질 거야. 아, 너 웃고 있니? 그럼 너도 질 거야.
휴, 이건 악몽이야. 너도 당하게 될 거야, 밀라. 안 돼, 필요 없어, 제발.
여러분, 시간이 다 됐어요. 그린 것을 보여주세요. 줄리, 이 붉은 반점들은 뭐니? 페인트를 엎었나요? 얼굴에도 슈지. 너는 왜 얼굴이 붉니? 모두 토마토를 먹었나요? 이런 그림은 이길 수가 없어요. 밀라의 작품도 그렇네요. 그래도 붉은색은 없어요. 밀라가 이겼어요.
아싸, 이제 저건 내 거야. 안녕, 맛있는 초콜릿아. 우리도 초콜릿 먹고 싶어. 우리도 먹을 거야. 음, 너무 맛있다. 이겨서 너무 기뻐. 너무 맛있잖아. 에이, 아, 초콜릿이 다 어디 갔지? 도대체 누가 마신 거야? 부끄럽지 않아? 이런 도둑들.
이번 상품은 더 독특할 거예요. 강아지를 볼래요? 하지만 상은 강아지가 아니라 그의 똥이에요. 이번에도 입으로 그리는 게 원칙입니다. 시작!
똥을 그리는 것보다 쉬운 건 없을 거야. 자, 난 준비됐어. 그림을 더 실감나게 그리려면 냄새를 추가해야 돼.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무슨 악취야?
누가 여기서 죽었니? 아니면 뭐야?
기분이 나빠. 웁스, 내가 발을 오래 안 씻어서 그래. 발로 그리는 건 어렵네. 팔꿈치로 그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뚜껑을 벗기고 이렇게 영차 영차. 웁스, 뭐 괜찮아. 문제 없어. 난 전체 마커를 가지고 있어. 뭐, 해보자.
여러분, 이제 그만 그리세요. 시간이 다 됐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밀라, 당연히 똥은 별거 아니지만 괜찮은 것 같아. 뭐 예를 들면 슈지. 슈지 것도 괜찮네. 최고야. 칭찬해줄게요.
줄리의 똥은, 음, 그녀는 지고 싶었나 보네요. 네, 진짜 똥은 그녀의 것이에요. 네? 하지만 모두 슈지 때문이에요. 저는 이 무서운 것을 먹지 않을 거예요. 어서 해. 규칙이잖아. 이건 악몽이야. 단지 초콜릿이라고 생각해야겠어. 진짜 똥을 먹었어? 아니야. 이건 정말 초콜릿이야. 얘들아, 너희도 먹을래? 아니, 고마워.
Oh, yeah.
이번 라운드의 상품은 물고기입니다. 비린내가 나고 맛있지는 않아요. 우리는 소스를 이용해서 그릴 거예요. 매우 재밌고 독창적일 거예요. 이제 시작해봅시다. 시간이 다 되었어요.
Okay.
지금까지 소스로 그려본 적은 없어. 예쁘게 그릴 수 있으면 좋겠다. 엄청 많네? 난 많이 고를 거야. 왜 쓰레기를 나한테 던지는 거야? 난 쓰레기통이 아니란 말이야. 나도 시작할 시간인 것 같아. 이 그림은 내가 그린 것 중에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케첩부터 시작해보자.
음.
음, 난 치즈 소스부터 시작해야지. 노란색이라서 불쾌한 물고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 뭐 글쎄, 시작해볼까? 이런, 이렇게 빨리 없어지다니. 대체할 게 필요해.
Oh, yeah.
이렇게,
Oh.
이렇게 케첩을 부어보자. 아무래도 다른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런, 슈지의 그림이 내 것보다 뛰어나 보여. 서둘러야 해. 그래, 난 다섯 손가락이 있어. 이걸 동시에 사용해볼까? 음, 냄새까지 너무 맛있는걸? 내가 이걸 먹어도 별일이 일어나진 않겠지? 세상에 이런 맛이. 이런, 너무 적어. 난 더 먹고 싶어. 밀라, 너 소스를 먹고 있어? 우린 감자조차 없는데 나는 소스를 다 사용한 것 같아. 아, 그림 위는 안 돼. 여기 모두 망쳐버렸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맙소사, 나 소스를 다 먹어버렸네? 난 질 게 분명해. 자, 얘들아. 자, 시간이 다 되었어요. 그, 얼마나 그렸나 봅시다. 어쩔 수 없지. 지금은 슈지 그림과 바꿔치기 하는 수밖에.
기다릴게요. 줄리, 뭘 먹었어? 이건 생선이랑 다르게 생겼잖아. 밀라, 그린 걸 좀 보여주세요. 오호, 괜찮은데? 내가 본 소스 그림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네요. 슈지, 넌 노력 안 했구나. 그럼 내가 너에게 생선을 주어야겠다. 회색 생선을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저에게요? 이건 사기예요. 밀라가 속였다고요. 하하, 누군간 불쾌한 생선을 먹어야 해. 왜 이렇게 불쾌한 거야? 요리를 해보자. 난 버너가 있어. 아, 뭐 하는 거야? 이런, 미안. 사실 사용하는 게 미숙해서.
Oh.
그래, 물고기에 집중해야 할 것 같아. 봐봐. 맛있어 보이는 생선이 되었어. 드디어 제대로 된 걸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너무 맛있는걸? 여러분, 이번엔 아주 귀여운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에 우리는 얼굴에 고양이 분장을 할 거예요. 누가 더 잘 귀엽게 그리는지 볼 거예요. 똑같이 일 분을 줄게요. 시작! 난 원래 고양이랑 닮았으니까 자세하게 그릴 필요는 없을 거야. 슈지, 넌 스스로 과대평가하고 있어. 이기는 건 나야. 코는 이미 그렸고, 이제 수염을 그려볼까? 그럼 거울 사용이 금지된 건 아니겠지? 그거 없이 멋있게 그린다는 건 이해가 안 가. 사용하는 게 쉬울 거야. 나 거의 다 끝나가. 너흰 날 따라올 수 없어. 왜냐하면 내 작품이 최고니까. 아, 밀라, 저것 좀 봐. 줄리는 속임수를 썼어. 그러면 안 되는데 거울을 사용했어. 가르쳐줘야겠어. 맞아, 나도 방법을 알고 있지. 에이, 뭐 하고 있어? 왜 그래? 메이크업이 다 망가질 거란 말이야. 이런, 난 이제 질 거야. 나도 아기 고양이 좋아한단 말이야. 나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났는데. 슈지, 너 코가 덜 그려진 것 같아. 너가 원하면 내가 도와줄게. 그래, 너만 괜찮으면 난 기뻐할 거야. 이제 훨씬 더 좋아 보여. 고양이랑 똑같아 보이는걸? 너무 고마워. 우린 역시 최고의 친구야. 자, 누가 더 귀엽게 그렸는지 이제 확인해 볼까요? 줄리, 그렇게 쳐다보면 안 돼요. 고양아, 너도 쳐다보지 말자. 슈지, 너 뭘 그린 거니? 우린 해적이 주제가 아니었어.
네? 해적이요? 밀라, 너 못됐구나. 밀리 그림이 보니까 제일 귀엽네요. 그래서 고양이는 그녀에게 주도록 할게요. 아싸, 저는 사랑도 주고 먹이도 줄 거예요. 그리고 아추! 안 돼! 밀리에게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아요. 걱정할 필요 없어. 우리가 데려가 줄게. 아추!
Oh my.
이런, 밀라는 온통 부어올랐어. 의사에게 전화해야 해. 그렇지, 야옹아? 귀여운 야옹이야.